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신규입니다. 우크라이나 참모부는 22일 오전 7시경 페이스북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의 최신 전황을 전하며 300명가량의 러시아군이 전쟁을 거부하고 무기를 들고 탈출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독일 언론에 따르면 러시아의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 암살 임무는 조직 내 반전파 구성원으로 인해 실패했다고 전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도시인 수미 지역에서 러시아군은 이미 불복종이 시작됐으며 300명가량의 러시아군이 상부의 명령에 따른 작전을 거부하고 무기 70기를 들고 떠났다고 우크라이나 참모부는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 참모부는 루간스크 공화국에서도 비슷한 상황이 발생해 러시아군이 시민들을 훈련시키려 했지만 많은 주민들이 점령자들의 작전을 지지하지 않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독일 일간 빌트는 최근 우크라이나가 3월 21일 밤 슬로바키아 접경 지역에서 러시아 국가안보국의 암살 소대 25명을 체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암살 소대는 젤렌스키 암살에 이어 우크라이나 정부 부처 침투라는 두 가지 목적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러시아의 이번 작전 추진은 모두 러시아 국가안보국 내부의 한 반전 인사가 키예프에 자진 통보함으로써 러시아 측의 행적이 조기에 드러나 우크라이나 경찰이 소대 암살 작전에 제동을 걸었기 때문이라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서부 우지호로드에서 경찰에게 포위된 이 암살 소대는 슬로바키아 국경과 접하고 우크라이나 헝가리 국경에서 불과 몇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었다고 이 신문은 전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독립신문사는 러시아 소대가 암살 명단을 갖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 소식통은 젤렌스키 대통령 외에 데니스 슈미할 총리, 안드레 예르막 대통령 실장, 비탈리 클리치코 키예프 시장 등이 암살 대상이라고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21일 중국 대륙발 비보에 따르면 동방항공 보잉기 한 대가 추락해 승무원 9명을 포함한 132명이 탑승했다고 했지만 아직 생존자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사고 항공기는 동방항공 보잉 737-800 여객기로 국내외에서 사고 원인과 희생자 명단을 주시하고 있지만 사고 발생 24시간이 넘도록 희생자나 생존자 발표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대륙 관영 매체의 보도는 비행기 블랙박스에만 초점이 맞춰져 132명의 행방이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현재까지 동방항공 MU5735편 관련 사상자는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현재까지 확인되지 않은 미스터리는 승객 명단이 공식적으로 공개되지 않았다는 점과 인명피해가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는 점 등입니다. 중국 관영 CCTV는 앞서 강시성 우저우시 소방관들이 비교적 큰 파편과 희생자 시신이 발견됐다고 보도했으나 중국 내 관련 보도는 대부분 삭제됐습니다.
CCTV는 북경시간 3월 23일 정오 동방항공 여객기 추락사고 구조 현장에 비가 내려 수색 작업이 지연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구조대원들은 현지 토양이 많은 양의 물을 흡수하고 있고 추락 수색 현장에 소규모 산사태가 발생할 수 있어 현장 구조의 불확실성이 높다. 현재 생존자는 아직 발견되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중국 동방항공 주식회사는 132명을 태운 여객기가 최근 강시 지역에서 추락했으며 사고 현장에서 생존자는 발견되지 않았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지난 3월 23일 중국 동방항공 MU5735 추락 여객기의 사고 현장에서 블랙박스 비행 데이터 기록기와 조종석 음성 기록기 중 조종석 음성 기록기를 발견해 분석에 착수했습니다. 음성 기록기의 외부는 심각히 훼손됐으며 내부 메모리 장치에도 일부 훼손이 있는 만큼 분석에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같은 날 오후 중공 국무원 조사단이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민간항공사고조사센터의 마오옌펑 소장은 비행기가 추락했을 때 날씨는 비행하기에 적합했으며 위험한 날씨는 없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조종사와 항공교통관제소의 공대지 통화 기록에 따르면 항공기가 쿤밍에서 이륙한 이후 항로에서 갑자기 고도가 떨어질 때까지 조종사와 항공교통관제소와의 교신은 정상적으로 이루어졌다고 밝혔습니다. 중공 국가비상대응본부는 23일 오후 7시 기준으로 총 4만 6천 제곱미터의 면적을 수색했으며 일부 항공기 잔해와 인체 조직 파편이 발견돼 조사반으로 넘겼다고 브리핑했습니다. 중국 민항업계 관계자인 리한밍은 재경지에 여객기 순항 고도가 몇 분 만에 급격히 떨어졌다. 이런 상황의 사고에는 보통 몇 가지 원인이 있다. 하나는 조종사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미사일 등 이물질에 맞아 떨어졌다는 것이고, 세 번째는 항공기 설계나 정비의 문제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이번 사고는 전 두 가지 상황은 모두 불가능하고 항공기 설계 문제일 수도 없다고 봤습니다. 그는 1998년 아메리칸 항공에 투입되기 시작한 이 기종은 24년 동안 발생한 항공사고가 15건도 되지 않아 설계 문제일 가능성은 높지 않다. 이 중 상당수는 이착륙 단계에서 악천후로 추락해 순항 고도에서 추락한 항공기는 기록된 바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동방항공의 정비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닐까요? 3월 21일 중국 매체의 일점 제문에 따르면 전염병의 영향으로 중국 동방항공은 최근 실적 변동이 비교적 크다. 2021년 반기 보고서에서 동방항공은 경영 압력을 줄이기 위해 엄격한 통제로 유지, 관리, 비용 등 기타 수단을 동원해 원가를 절감해 왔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일점 제문 보도가 해외 언론에 퍼지자 중공 관영 매체는 즉각 해명하고 관련 보도를 차단했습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